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십오 년 재고차 할인되는 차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, 특판 할인 적용된 재고 리스트입니다. 어, 웬만한 차종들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국산 차들 중에서도 뭐 현대기아 제네시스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신형으로 바뀐 모델들이 있잖아요. 얼마 전에 뭐 팰리세이드도 나왔고 이런 신형으로 나온 모델들도 지금 특판 할인 재고들이 있어서 이런 걸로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. 한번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판 할인 적용된 어, 실제 어, 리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있고 차종별로 되게 어, 다양하게 나와 있죠. g 팔십, gv 칠십, gv 팔십 같은 경우 제네시스에서 가장 인기 많은 차종들이고 이런 식으로 웬만한 차종들은 거의 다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어, 할인은 대부분 한 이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적용이 되고 어, 재고차 같은 경우 조금 더 오래된 재고차들, 어, 이런 재고차들 같은 경우 한 천만 원까지 할인되는 어, 재고들도 있었는데 네, 평균적으로 한 이백에서 칠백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특판 할인은 뭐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신차 가격이 비쌀수록 그만큼 할인 금액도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런 재고들은 그리고 뭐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해오면서 특판을 할- 할인을 받아온 거기 때문에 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출고 가능한데요. 원래 그래서 이제 현금이나 할부로 하려고 했던 분들이 이런 렌트리스 특판 할인 재고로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도 많이 하시거든요. 왜 그렇게 많이 하시는지 제가 견적서 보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할부와 장기 렌트 견적 어, 완벽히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짰을 때의 견적입니다. 여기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제가 예를 들어서 한 거고 다른 차종도 근데 거의 동일합니다. 차량 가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어쨌든 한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일단 할부 같은 경우는 월 납입금이 육십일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. 어, 이제 렌트 같은 경우는 이십구만 원이 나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할부는 어, 할, 이 할부료 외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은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, 어, 이제 렌트 같은 경우는 보험료와 세금까지 전부 다 포함된 게 이십구만 원입니다. 그러니까 최종적인 이 납부 비용 자체가 어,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현금 할부보다 렌트 리스를 요즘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근데 이게 어, 개개인마다 조금씩 다른 게 나는 만기 때 인수해서 오 년 이상 뭐 이렇게 타는 게 어, 이제 목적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만기했을 때 인수까지 최종적인 비용이 저렴한 견적으로 받으시면 되는 거고, 그게 아니고 나는 사 년에서 오 년 있다가 차를 반납하고 그 주기로 한 차를 바꾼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, 이 가장 저렴한 어, 월 납입금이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어, 견적을 세팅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그 이제 상태에 따라서 어, 저희가 견적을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.
그래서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내가 렌트리스 견적을 예전에 받아봤는데 어, 그때는 비싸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는 이 특판 할인이 적용 안 된 견적을 받으셨거나, 두 번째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캐피탈이 굉장히 많습니다. 캐피탈이 굉장히 많고 조건에 따라서 저렴한 캐피탈이 다 다르거든요. 근데 어 이제 인터넷 같은데 광고, 렌트리스 광고를 보고 클릭하시게 되면은 보통 이런 캐피탈에서 그런 광고를 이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본인들이 가장 유리한 어, 조건으로 견적을 주기 때문에 제대로 된 비교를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, 실제로 이렇게 캐피탈별로 비교를 한 다음에 이 중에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왜 특판 할인은 렌트리스만 적용되나요? 라고 하실 분들이 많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유통 구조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이런 대리점에서는 어, 본인들이 대리점을 운영하는데 어, 그런 인센티브라든지 뭐 영업사원 수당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어, 그런 거 특판 할인이 적용이 안 되는 거고, 렌트리스 같은 경우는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한 번 사올 때 보통 이제 선구매 재고로 해서 뭐 오십 대에서 백 대 뭐 이런 식으로 매달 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할인을 좀 더 받아옵니다. 그래서 렌트리스만 특판 할인이 적용이 되고 대리점에서는 이런 특판 할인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겁니다. 감사합니다.